반갑습니다. 생기부평가단 신이상입니다.
박성주입니다.
예. 아, 지난주에는 박 선생님이 잠깐 바쁘셔가지고 못 나오셨잖아요.
땡땡이 쳤습니다.
네, 예. 어, 그 빈틈을 저희 사실 전일관 원장님이 잠깐 도와주셨는데 <laughs> 엄청나게 어, 조회수가 높아가지고 예, 오늘 분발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 저 하, 하차, 저 하차, 하차 할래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저희가 이제 듣는 얘기가 이제 하, 너무 의대, 그것도 의대 중에서도 서울대 의대 너무 사실상 서울대 의대를 가려면 전국 백 명 정도밖에 안 되는 그 작은 저기에 해당 사항이 얼마나 있겠어요.
<laughs>
근데 그런 얘기들을 좀 듣거든요. 그래서 너무 서울대 의대, 그것도 서울대 의대, 그리고 생기부도 이제 너무 화려하다, 뭐 영재고 애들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을 듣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 그때 이제 전 원장님이 저한테 특별하게 주문하신 게 좀 저희 삼, 사 등급대들 위해서 한번 콘텐츠도 제작 좀 해달라.
네.
아, 벌써 끄고 나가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삼, 사 등급대가 훨씬 숫자는 많잖아요.
아, 그럼요.
예.
삼분의 일인데요.
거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데, 근데 이들이 수시를 또 안 쓸 수도 없고 정시에 올인할 수도 없고 해서, 예.
예. 육논술을 쓸 수도 없고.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좀 몇 가지 팁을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요. 일단 삼 등급은 이제 기본적으로 사 등급이랑 좀 다릅니다.
예.
삼, 사 등급이랑 묶이면은 뭐 삼 등급 초반은 거의 이 등급에 가까운 거고, 삼, 사 등급 후반은 거의 오 등급에 가까운 거니까 폭이 엄청나게 크죠.
그러니까 여기서 삼, 삼 등급이라고 하는 거는 삼 점 공공에서 삼 점 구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신 삼 점 구까지 맞죠? 예.
근데 저는 그냥 체감적으로는 삼 점 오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삼 점 오 언더와 삼 점 오 이후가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하던데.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제가 볼 때 이제 여러분 삼 점 오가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네.
예. 쉽게 말하면 이제 수시에서 학종으로 쓸 수 있는 교과는 더 높고요. 예, 쓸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현실적으로 제가 그냥 저는 잘 이쪽 그 숫자 쪽은 잘 모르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삼 등급대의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최대한 삼 점 오에는 가까워야 이야기가 되는 거지.
예. 예.
한 삼 점 팔, 삼 점 구 되면은 조금 좀, 음, 경우가 다를 수 있어요, 그것도.
근데 겨, 이게 경우가 다를 수 있어요. 이게 저희가 예, 일반고라는 기준으로 일반고도 두 가지가 있잖아요.
네.
소위 말하면 학군지 일반고와 비학군지나 지방이나 서울 강북의 일반고.
네.
이 두 가지 중에서 여기서 삼 점 오라면 비학군지를 뜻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학군지 일반고나 외고 특목고 자사고는 전혀 다르니까요.
아, 그, 그렇죠.
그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러니까 평준화 지역의 일반고.
예, 평준화 지역의 일반고 삼 점 오 정도가 수시에서 원서를 쓸 수 있는. 그러면 이제 사 점 영이 넘어가거나 삼 점 칠칠이나 삼 점 팔 이런 학생들은 현실적으로 그러면 예, 마지막으로 저는 육논술처럼 사실 뭐 좀 이제 그것도 사실 육논술을 쓴다는 건 그만큼 수능에 올인하겠다는 뜻이니까 할 수도 있겠지만, 아, 다른 방법은 없을까 뭐 그런 고민들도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음, 뭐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삼 등급대가 얼마나 광범위하냐면요. 그러니까 이제 삼 등급대가 쓰는 대학들이요. 삼 등급의 일부는 고려대를 씁니다.
네.
고대부터 씁니다.
뭐 그렇죠.
왜냐? 고려대 백 퍼센트 논술 전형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마 재수생들이거나 학군지 일반고 고삼들이 있을 거예요. 네 개와 팔이 내가 나올 수 있다.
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이제 모의고사에 네 개와 팔 나오는 거랑 또 실제 수능에서 네 개와 팔 나오는 것도 전혀 다른 얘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여하튼간 기대를 걸고 고려대 논술에 올해 고려대가 올해 입시 사상 처음으로 연세대나 서울대보다 먼저 원서를 마감합니다.
네. 네.
그게 그건 고려대 위상이 이 두 대학을 능가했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아, 올해 대학은 박 터지게 돼 있어. 그래서 미리 막는 거야라는 게 뜻이 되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십일 일 날 오후 다섯 시에 서울대보다 한 시간 먼저. 그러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고려대의 논술 숫자는 적어도 삼만 명 정도는 지원할 거다.
네.
그러면 뭐 삼만 명에는 삼 등급도 포함되고 사 등급도 포함되고, 그러니까 모의고사가 좀 나온다는 전제에 고려대학부터 쓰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일부 삼 등급대 중에서 한 이제 아, 고대를 한 장 더 쓰고 싶을 수도 있어요.
네.
이런 전략을 세웁니다. 삼 점대 초반인 학생들. 아, 근데 내가 이과를 쓰는데 수학과학은 한 이 점대야. 뭐 이런 학생들이 있잖아요.
네.
내가 문과를 쓰는데 이제 경제경영 통계나 이런 쪽을 쓰려고 하는데 수학은 되게 좋아. 뭐 이런 수가 있죠.
음.
그래서 평균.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아유, 한번 학종으로라도, 학종으로 왜냐면 논술로 고대 경영을 못 쓰잖아요.
네네.
사보기 때문에.
네.
어떻게 그렇게 높은 최저를 논술에 <laughs> 설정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의대만큼 높은 설정을 했기 때문에 결국 논술이 아니, 경, 고대 경영을 쓰려면 학종으로 쓰겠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삼 등급대 초반에서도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어서, 예,
근데 그 경우도 현실적으로는 광역자사고 이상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거의 뭐, 그렇죠. 일반고 삼 점 영 넘어가지고 고려대 학업우수에서, 그렇죠.
예, 그거를 좀 구분해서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갑자기 귀가 이만해지려다가 다시 작아졌어요.
예. 사, 팔로 고려대학교 학업우수에 다른 데도 아니라 경영경제나 통계를 뚫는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데도 미래를 갖는 거예요.
네.
아, 뭐 서울대로 빠져나가는, 연대로 빠져나가는 이런 생각해보면은 또 무-, 올해는 이제 면접이 없겠다.
네.
경쟁률이 예상보다 낮으면은 해볼만 하다. 뭐 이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올해는 고대는 정말 박터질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뭐 미리 알고 저걸 했겠죠. 예, 그래서 삼 등급 때 여러분들의 조언을 몇 가지를 드리냐면요. 예, 일단 삼 등급 삼 점 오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게 좋겠어요. 좀 문과냐 이과냐에 따라 다른데 이과 삼 점 오에서는 예를 들어 가지고 이과 삼 점 오에서 삼 점 영 정도의 등급의 사이에서는 학종으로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네.
이과는. 이 대신 조건이 있어요. 수학과학은 당연히 수학과학은 이 점 오 정도 안에 들고 예를 들어서 국어 영어를 못해서 사회를 못해서 그게 토탈 삼 점 오가 됐다.
네.
이런 경우에는 좀 해당 사항이, 아, 저 분명히 그렇죠. 예를 들어 가지고 저는 한 한번 중경 외시에 뭐 외대는 이제 이과가 없으니까 그렇게 한데 중경시 정도에 그리고 건대까지 뭐 학생부 종합으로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그리고 여러분 이제 올해 이제 굉장히 이제 이 등급 대학의 좋은 변수는요. 예를 들어서 오 등급, 사, 구 등급인데 내가 수학과학은 되게 잘했어. 그래서 수학과학을 잘하니까 뭐 이제 수리논술도 잘할 수 있을 거야. 논술을 쓰는데 학종으로 기대를 걸 수 있는 게 올해는 인터칼리지라든지 한양대, 건대, 그죠?
네.
자유전공학부라든지 해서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무전공 입학이 생기잖아요.
네.
그럼 그동안 이 사실 삼 점 오 정도의 학생들은 어정쩡한 내신과 그리고 어정쩡한 전공적합성 때문에 사실 학종을 쓸 수가 없었는데, 자유전공이라는 이름으로 어떤 전공적합성이나 진로 역량이 사라지니까 어 여기는 한번 해볼만 하겠다. 워낙 숫자도 많이 뽑고 하니까 뭐 건대 같은 데 백칠십구 명 뽑잖아요. 예, 그래서 어, 자유전공학부라는 이름이 생기, 생겼기 때문에 자유전공학부는 틀림없이 아마 문과 이과 학생들 중에서 문과 학생보다 이과 학생이 좀 유리할 거예요. 그래서 수학과학이 되는 학생들이 있다면은 어, 저는 아마 학생부 종합도 예, 논술과 함께 노려보는 어떤 후보가 될 거라 생각을 해요.
예.
문과 삼 점 오는 얘기가 다릅니다. 문과 삼 점 오는 갈 데가 없어요. 사실 학생부 종합으로는.
<laughs> 아, 예.
그러니까 문과는 등급이 이래요. 일, 일에서 일 점 오 등급은 굉장히 적습니다. 워낙 그 상위 등급은 일, 그냥 이과 학생들이 많아서 그렇죠. 일 점 오 등급부터 시작을 해서 오히려 삼 등급제들은 문과가 더 많아요.
네네.
삼 점 오 등급의 문과 학생들은 정말 그 진짜 누적 백분위가 이제 교과 내신 성적으로 산출되는 곳은 없지만 진짜 영 점 일, 영일 등급에 하나 가지고 뭐 몇천 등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많을 겁니다. 그래서 문과는 삼 점 오 등급이 너무 많고, 그리고 삼 점 오 등급이 물론 비교과가 좋아가지고 비교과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학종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 대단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문과에서 여러분들이 어, 한 삼 점 오 정도 된다. 그러면서 수능을 할 수 있다면 차라리 교과 전형에서 펑크가 날 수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과들이 있잖아요. 교과 전형에서 수능 최저가 높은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두 개 합, 숭실대 같은 경우도 학교 이 기합 사로 굉장히 최저가 높은 편이거든요. 문과가 두 기합 사 채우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를 골라가지고 좀 전략적으로 어, 오히려 교과 전형을 노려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학종을 이제 관심이 있고 저희가 학종을 중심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 학종, 어차피 논술이나 교과는 뭐 다른 거 고려할 필요 없잖아요. 논술은 그냥 그냥 쓰는 거고, 내신은 이미 내신 성적이 나와 있어가지고 결과 다 나와 있는 거죠. 어, 저 어떻게 보면 정시처럼 점수 나오고 나서 치르는 것도 저거랑 다른 거니까 학종은 전혀 여러분들이 미지의 상태에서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걸 파악하셔야 돼요. 학교는 대학은 내신을 중시하는 대학이랑 활동을 중시하는 대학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제가 앞서 말한 이게 딱 구별이 되는데요.
정리해 주십시오.
일단 내신이 안 되면 아무리 비교과가 좋아도 무조건 떨어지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게 서, 연고, <laughs> 서성, 한 이 여덟 개 대학입니다. 그러니까 아, 좋은 대학은 내신을 보고, 일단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신 수로 붙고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내신의 커트라인이 있어서 그 커트라인 넘어서는 학생들은 그냥 자동 탈락인 광탈인 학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서울대, 연대, 고대, 서강대, 성대, 한양대, 이대 정도까지.
한양대 이대까지. 예, 예.
네.
여기에 좀 포함되는 학교들이 있어요. 홍대도 포함이 됩니다.
아, 홍대도 중요, 중요하게 보나 보네.
예, 홍대도 내신을 그쵸 학, 예, 이렇게 저 보면서 학종에서 그쵸 내신 이하가 어, 몇 이하 되는 학생들은 이제 떨어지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그러면 내신이 아니라 그 내용은 내신도 보지만 좀 이렇게, 그리고 전형들이 이런 서류형 전형이나 면접형 전형이 있거든요. 외대, 중앙대, 경희대 같은 경우는 좀 예지만 어, 이제 시립대도 서류형 면접형이 있고요. 그리고 동국대는 학생부 종합이나 학생부 교과에서도 교과에서도 이제 교과형이 사실상 학생부 예, 서류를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학생부 서류형 전형이에요. 동국대도. 이런 대학 등 중경외시, 건동숭, 숭까지 요건 활동 중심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삼 점 오 등급이야. 그러면 서연고 서성한이를 쳐다봐서는 안 돼요. 거기는 이제 교과 전형은 당연히 안 되고요. 오히려 교과 전형은 가끔 펑크가 나니까. 그 저한테 가끔 펑크 날 학과들, 왜냐면 재작년에는 성균관대 교육학과가 빵 펑크가 나가지고 교과 전형에서 사 등급대가 합격을 했고, 그리고 역시 인기학과인 심리학과가 빵꾸 나서 예, 역시 삼 점 구 등급인가 합격을 했죠. 근데 그거는 사후 지나고 나서 알게 되는 거고요. 사전에 펑크는 누구도 못 맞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가 교과 전형에서는 날 수 있으니까 학종은 차라리, 어, 학종은 그런 일이 안 일어나니까 학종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런 데가 생각하지 마시고요. 만약 비교과가 되어 있다면, 그리고 삼 학년에 일 학기에 비교과를 열심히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 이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에 비교과를 열심히 할 때, 이럴 때 경희대라든지 외대 같은 데가 비교과를 채우기가 좀 쉬워요. 외대를 제가 이 방송을 좀 일찍 만들었으면은 외대 소수학과들 있잖아요.
예, 예.
외대 소수학과들은 그냥 딱 영어 내신만 좀 어느 정도 되어 있으면은 소수학과는 애들이 활동 자체가 없잖아요.
음.
뭐
스와힐리어 공부를 조금 더 하면 유리해요, 그러면?
그렇죠. 그런 거죠. 그리고 하다못해 아프리카의 지역의 정치라든지 뭐 그리고 이 년 전에 노벨 문학상 받은 아프리카 작가 있죠.
음. 네.
저도 그래가지고 외대 소수학과들을 고삼 때 여름에 만나가지고 그냥 비교과 뚝딱 만들어가지고 합격시킨 사례가 있어요.
<laughs> 외대 소수어학과, 인도네시아어과 이런 거.
어과들. 예. 근데 지금 이거는 아, 그거는 말레이 인도네시아 학과 소수학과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네. 아, 그래요?
거기는 이제 인구가 엄청 많잖아요.
네.
인도나 베트남 그리고 중국 뭐 이런 큰, 큰 나라들은 좀 예외고요.
아, 우리랑 좀 가까운 나라 말고, 음, 예.
뭐 스와힐리 학과라든지 뭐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학과라든지 뭐 체코 학과라든지 이런 학과들 있죠.
아, 예, 예, 예.
예, 헝가리 학과라든지 이런 학과, 먼 나라들.
좀 먼 나라. 예, 먼 나라.
이런 데들은 사실은 활동 하나 가지고 그 활동을 잘만 꾸미면은 진로 활동이든 동아리 활동이든, 왜냐면 그런 학생들이 전혀 없으니까.
아유, <laughs> 귀가 이만해집니다.
예. 그래서 그럴 때 영어 내신이 상대적으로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냐. 근데 외대 글로컬은 이제, 어, 이제 사실상 과만 다를 뿐이지 본캠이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 등급도 학종으로 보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지금같이 학생부가 마감된 시점에서 이걸 보면은, 아, 그건 좀 너무 우리가 좀 늦었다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발, 발빠르게 그 외대 소수학과를 위해서 딱 한 가지나, 그죠, 뭐, 뭐 아프리카가 됐든, 뭐 아니면 뭐 동유럽이 됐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풀어가시는 스토리 있는 저것만 있으면요, 그 하나만으로, 그리고 적당한 영어 내신만 있어도, 왜냐면 그런 학생들이 상당히 적, 적으니까.
예.
그래서
문과 학생들에게 순수 어학 계열을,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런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예.
그리고 예. 중앙대 같은 경우는 탐구형이랑 예, 융합형은, 융합형은 내신을 많이 보거든요. 상대적으로 탐구형은 내, 내신을 적게 봐요. 그래서 비교과나 이제 전공적합성의 활동을 보는데, 이게 과고 애들이나 전사고 애들을 오라고 하는 전형이군데, 과고나 외고 애들이나 전사고 애들은 더 높은 대학에 빠져서 합쳐서 많이 빠져나갑니다. 실제는 일반고 학생들도 채울 수밖에 없어서 일반고에서 비교과가 좋은 학생들이 한 삼 점, 일반고도 아마 제 생각에 사 점 넘어가면 힘들겠지만 한번 넣어볼 수 있는데, 이거는 제 생각엔 이런 이제 경쟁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중앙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으로 뽑는 인원이 적기 때문에. 그리고 경희대는 정통적으로 경희대랑 건대가 활동, 동국대 이 두드림 전형까지 세 대학이 활동을 되게 중심으로 해서 활동을 이제 한 삼 점 오 등급 넘어가서 사 등급인 학생들 일반고도 외고가 아닌데도 뽑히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국대 같은 경우는 유명한 일화가 있죠.
음.
그래서 동국대 올해 입사관이 광주에 내려가서 저, 예, 잘된 비교과로 특, 세부 능력 특기사항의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했대요. 그래서 예로 든 게 전자공학과 합격하는데 N형 반도체와 P형 반도체 차이에 대해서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건 이제 그건 진짜 올해 보니까 수능 특강 교재도 나오고 이거는 사실 그 반도체에 관련된 지식이라기보다는 상식에 가까운데, 예, 예,
아, 물론 뭐 그런데 제목이 그렇지만 그 안에 뭔가 엄청난 한 줄이 숨어 있을 수가 있죠. 그거야 알 수는 없는 거지만.
예. 근데 사실 그런 내용들은 진짜 뭐 어떻게 보면 검색만 한번 하면 금방 나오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근데 그 정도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약간 이들 대학들은 문과가 센 대학이라서 문과 쪽은 생기부가 조금 더 세련되지만 이과 쪽은 그러니까 전기전자공학과를 가기 위해서 N형 반도체와 P형 반도체 정도의 차이를 안다는 정도로만 생기부 남겨도 뭐 등급이, 그죠?
예.
그러니까 그 케이스가 등급이 나쁜 케이스였는데 합격한.
아, 방금, 방금 바, 말씀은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laughs>
제 생각에는 제목은 그거였을지언정, 어, 그 설명회에 참석한 입사관이 잘 이야기를 못했을 텐데, 그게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예, 수능에도 나오는 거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를 썼기 때문에 되는 건 아닐 것이고, N형과 P형 사이에 뭔가 좀 좋은 내용이 아마 포함이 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이 입사관이 캐치를 못하고 그냥 제목만 읽다 보니까 그랬을 거지, 설마 아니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썼다고 붙여주지는 않았겠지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이제 이들 대학들 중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학종을 쓰실 때 삼 등급대에서 아, 내신보다 내가 활동이 강하다 싶으면 활동을 많이 봐주는 경희대, 건대 같은 데를 노려보고 동국대를 노려보시는 게 확실히 유리합니다.
음, 예.
그리고 여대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사 등급 가까이 넘는 학생들을 안 뽑는 경향이 있습니다. 동덕, 덕성, 서울여대 이 세 밑에 이 하위권 여대라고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좀 그러니까 선호도가 좀 떨어지는 좀 이 여대는 오히려 내신이 더 높습니다.
음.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외고 애들이 육 등급, 칠 등급도 뽑아주기도 하죠. 근데 일반고에서는 사 등급 넘어가는 학생이 뽑힌 경우가 거의 없고요. 그래서 어 이제 삼 등급은 돼야 여대에서도 내신을 잘 챙겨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대, 여대 입사관들은. 그리고 숙대 같은 경우에는 숙대는 물론 숙대도 내신을 많이 보긴 하는 편이지만 숙대는 특징들이 있잖아요. 르꼬르동블루 경영학과라든지 뭐 좀 독특한 학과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학과에 맞는 학과들의 비교과는 상당히 채우기가 쉬운 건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급하게 말씀드리면 한 르꼬르동블루를 가기 위해서 한 딱 팔월 한 달 동안에 전 세계 외식 프랜차이즈 산업에 대해서 조사를 한번 리포트 하나 정도 써보면은 그렇죠, 충분히 통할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이렇게 희귀한 학과들이 몰려있는 학과가 숙대가 오히려 그렇죠, 예, 조금 더 예, 근데 물론 여러분들이 에이, 숙대는 그래도 이 등급은 돼야지 하고 생각하는 게 그게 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비교과 간혹 먹어주는 학과들이 있으니까 뭐, 뭐 사회심리학 같은 경우도 뭐 예를 들어서 사회심리학 논문을 읽어보면서 뭐 범죄자가 예, 뭐 이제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가 어떤 영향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든지 해서 그랬으면은 좀 어, 예.
그러니까 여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좀 소위 비학군지라고 해야 되나요? 어, 그러니까 어떤 내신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그런 지역에 상대적으로 내신이 좋은 여학생들이 이제 말씀하신 그런 덕성여대라든지 이런 대학들에 조금 유리할 수 있겠다.
예. 그렇죠. 예.
예, 상대적으로.
예.
예.
그리고 이제 학교가 또 특목자사랑 여러분들이 일반고랑 학종은 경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예, 정시도 물론 경쟁하고 논술도 경쟁하지만 특목자사랑 경쟁하는 학종은 여러분들이 원천적으로 불리하다고 느끼시는 것도 일리가 있다고 봐요. 근데 중대 숙대처럼 전 학과가 특목자사를 선호하는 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경희, 건국, 시립, 동국처럼 어떤 학과는 특목고를 아예 안 뽑고 어떤 학과는 특목고를 왕창 뽑고 하는 학과들도 있으니까 그 학교에 원서를 쓰기 전에 어디가 입결이랑 여러분 대학교에서 발표한 학교별 유형이 있어요. 그 유형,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형을 고려해서, 물론 유형이 아직 어느 대학도 예를 들어서 그 학교에 몇 명을 자사고를 뽑았다, 몇 명을 일반고를 뽑았다고 하진 않았지만 대충 통계가 나오니까 아, 이런 학과에 이 학교에 자사고 학생이 많을 것이다. 그건 가능하거든요. 어디가 입결을 보면. 그래서 두 가지를 판독을 하셔가지고 내가 속한 학교가 이제, 이제 소위 말하면 학군지 학교냐, 그리고 비, 비학군지 학교냐, 그리고 특목고냐, 자사고냐, 뭐 영재고는 해당 사항이 없을 테니까 이 등급에서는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가지고 원서를 쓰시는 게, 그렇게 학과에 따라 가지고 내가 유불리하는 학교가 있다는, 학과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음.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차원에서 본다면 어디가 입결해서 같은 공과대학인데 특정 학과가 내신 등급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은 내신 등급으로 결정이 되는 컷이 형성이 되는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특목고 학생들을 별로 선호하지 않고 오로지 그냥 내신 숫자를 조금 더 중시하는 뭐 이런 경향성이, 그러니까 과별로, 예, 학교에서도 같은 단과대학에서도 과별로 약간 그런 선호도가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같은 학교 내에도 있어요. 과별로도 있어요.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또 내신이 여러분이 일 점 영이라면 수시에 어디든 가도 끝장을 낼 수 있죠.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육학종을 쓰시는 걸 저는 만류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요. 저는 원, 제가 항상 컨설팅을 할 때는 육학종을 쓰는 학생을 오학종 일 플러스 원 교과로 저는 바꾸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교과 전형을 쓰자. 그리고 반드시 그 하나는 예를 들어가지고 저는 한양대학교가 종합에서도 추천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종합 추천형을 받으면은 그게 전체 퍼센테이지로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인원이 경쟁률이 그렇게 상당히 높진 않을 겁니다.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최저가 없던 전형에서 삼 합 칠이 생겼으니까 문과에서 삼 합 칠은 생각보다 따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들을 하나 정도 최저 있는 전형을 반드시 학생부 교과죠. 종합보다는 하나 정도는 꼭 예, 해서 수능 공부를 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맞아요. 최저가 있어야 돼요.
구십, 십일월 안 그러면 그 제시문 면접도 아닌 수능 서류 면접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수능을 포기하게 돼요. 그러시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택지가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는 수능 최저가 높은, 가능하면 자기가 우주상향이나 최상향 한, 한, 한 곳을, 그쵸, 수능 최저 높은 곳을 설정해 놓고 그것을 가기 위해서 수능 공부를 필사적으로 하시를, 그쵸? 예, 이유는 있죠.
예, 그럼요.
그래서 저는 삼 등급 때 더 큰 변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 의대 정원보다 올해 처음 생기는 무전공 입학, 뭐 한양대 인터칼리지라든지 뭐 건대, 동국대도 있잖아요. 이런 대학들이 무전공 입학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놔서 이게 삼 등급 대가 이게 이런 거죠. 한 가지 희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수학과만 좋고 비교과는 별로인 삼 등급이다. 아니면 내가 삼 등급이지만 활동이 좋아서 그러면 이런 학생들이, 그렇죠? 인터칼리지나 이쪽에 이게 학과의 숫자가 많아지면서, 그러니까 기존의 일반 학과들은 인원들이 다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이런 학과들은 몇백 명 단위로 뽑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인원이 굉장히 많이 늘었죠. 그러니까 예, 취업도 엄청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전략적으로 이 무전공 학과가 우리 신설되는 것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거라, 원서를 쓰실 때도 올해는 뭐 이제 어차피 여러분 자기소개서가 없기 때문에 뭐 막판까지 고민하실 필요가 저게 없잖아요, 자기소개서. 그래서 학과를 보실 때 좀 경쟁률 추이를 보면서 정말 이런, 그러니까 특히 여러분은 그렇죠, 무전공 학과에 원서를 쓰지 않, 않으시더라도 뭐 인터칼리지나, 그렇죠, 어, 이제 자유전공학부들이 경쟁률이 어느 정도 추이를 보이는지는 예상, 좀 한번 지켜보신 다음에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틀림없이 거기에서 큰 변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내신이 사 등급이 넘어, 그리고 아, 오 등급도 넘어, 이런 학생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학생들이 그러니까 오 점 정도 넘는데 활동은 좋아. 그래서 그 가끔 이렇게 이제 컨설팅을 하다 보면 이미 오 등급을 넘는데 가천대는 꼭 가고 싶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데, 가천대학교는 이제 활동을 엄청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내신을 거의 안 보고 활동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 등급대가, 그렇죠. 그러니까 한 육 개월 동안 만나가지고 비교과를 상세하게 짜가지고 로드맵을 짠 다음에 그냥 그래서 이걸 도배를 했는데, 뭐 아마 다른 상위권 대학은 그렇게 보면 티가 나니까, 그죠, 의심하기 마련인데 가천대는 그냥 뽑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천대는 삼 등급이라고 해서, 그쵸, 원래는 가천대는 주로 삼 등급 대학들이 가능한 학교죠. 그래서 유리한 게 아니고요. 오 등급이라도 비교과가 엄청나게 좀 붙을 수 있는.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가천대가 예, 예전보다 위상이 좋아서, 예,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고등학교도 마찬가지인가요?
일반고 오 등급도 저는 가천대의 비교과가 좋다면, 그렇죠?
네.
한번 해볼 수 있는, 있다는 얘기죠.
도전! 좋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삼, 사 등급이 수시에서, 그렇죠? 살아남는, 죽지 않고 살아남는 방법이라는 저희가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아, 죄송해요.
예. 예. <laughs> 아, 인사드리려고 했는데, 예, 예.
<laughs> 현실적으로 참 이게 주변에 보면은 그 삼 등급 때 나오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야, 이제 예, 고삼 올라올 때 그냥 정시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수시를 어떻게 좀 한 학기 마저 챙길 것이냐를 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하던데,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어, 삼 점대 초반 정도, 뭐 중반까지도, 예.
예. 거의 다, 그쵸. 그쵸. 강남권만은 그런, 예. 갈 때는 있죠. 찾아보면. 예.
그러니까 그 현실적으로 그렇게 학종을 안 쓰게 되면은 뭐 교과는 더 힘드니까 이 여기서는 그러면은 육논술밖에 없는데, 아, 육논술을 쓰자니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삼 학년 일 학기부터 논술 준비를 하자니 수능은 어떻게 할 것이며, 그러니까 되게 정말 그 여섯 장을 날리는 상황이 되게 많이 벌어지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기왕이 이 학년 때까지 수시 준비를 했으면 한 학기 정도 조금 더 준비를 하는 게 현실적으로 조금 더 높은 가능성을 보장해 줄 수 있다는 데에 대해서 지금 아, 지금 희망이 조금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원래, 그쵸. 예.
네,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